네, 코인투자클럽입니다. 오늘은 리플 관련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차트 분석도 해보고 시장 이슈도 한번 체크해 보면서 장기 투자하실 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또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러 가지 키워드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살펴볼 내용들을 제가 키워드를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어, 일단 이슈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일단 트럼프가 어, 코인 관련해서 전략 비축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예, 이걸로 인해서 이제 리플이 어, 삼십삼 퍼센트 폭등했다가 예, 다시 마이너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이제 하락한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더, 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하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사실 코인 시장에 있지 않고요. 사실은 이제 미국발 악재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트럼프 관세 폭탄, 이제 이게 핵심인데요. 사실 그 국가 간 무역에 있어서 관세는요, 엄청나게 민감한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이 카드를 꺼내면서 사실 미국 나스닥이 지금 예, 단기적으로 엄청난 사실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투자 심리가 엄청나게 안 좋아졌겠죠. 때마침 이더리움도, 이더리움도 뭐 역대 최대 규모의 해킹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그 불통이 이제는 이제 코인 시장까지 지금 이제 이동한 상황입니다. 사실 계속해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아직까지는 코인 시장이요, 어, 전 세계 금융시장, 그러니까 투자 시장의 주류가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주식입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이 가장 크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기침을 하면은요, 나머지 모든 투자 시장이 예, 다 감기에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 코인 시장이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일단 사람들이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시장이 대폭락을 하면 코인은 그것보다 더 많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십 퍼센트 빠지면 코인은 삼십 퍼센트 빠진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나스닥이 지금 단기적으로 낙폭이 엄청나게 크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더 빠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불확실성이요, 제거된 게 하나도 없고요. 뭐 새롭게 나온 어떤 좋은 소식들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최대 악재는 뭐냐? 그동안 많이 올랐어. 그런데 뭔가 불확실성이 생겼어. 그러면 이 구간에서요, 신규 자금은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샀던 사람들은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여기서 어물쩡거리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도 물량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장이 불확실성이 많으니까 대기 자금들이 이 물량들을 안 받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 계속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요, 코인 시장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은 리플 관련해서 트럼프가요, 전략적으로 비축하겠다, 이제 비트코인 포함해서 리플까지 포함이 됐었죠. 자, 보세요. 미국이라는 나라가요, 코인을 인정한 겁니다. 앞으로 로드맵이 만들어지고 구체적인 정책이 나오겠죠. 이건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어쨌든 성명을 통해서 인정한다라고 발표한 거예요. 그런데요, 그런데요. 자, 보십시오. 강세장은요, 호재에 민감하고요, 악재에 둔합니다. 반대로 약세장은 호재에 둔하고요, 악재에 민감해요. 자, 보십시오. 이거 사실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인정한 거잖아요, 코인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 그리고 하나는 잘 모르겠네요. 인정한 거잖아요. 그러면은요, 기존에 들고 있는 사람들은요, 팔면 안 돼요. 왜? 인정했으니까. 반대로 아직 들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매수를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왜? 리플 그날 삼십삼 퍼센트 폭등, 그 다음날 마이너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폭락. 이게 뭐예요? 이 호재에 대해서 일일천하 단발성 호재로 받아들인 겁니다. 사실은 장기적인 방향성 축이 이미 결정된 대단한 재료인데도 시장에서는 이거를 단발성으로 취급해버렸어요. 그만큼 사람들이 어때요? 지금 매도 심리가 강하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뭐가 있다? 미국발 악재. 미국발 악재는 뭐다? 트럼프 관세 폭탄 강행. 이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게 실질적으로 어쨌든 트럼프는 여러 국가들과 무역과 관련해서는 관세 폭탄을 지금 때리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요. 지금 순차적으로 지금 다 하나씩 하나씩 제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다 끝나야 돼요. 그래야 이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은 사라지는 겁니다. 이미 그때쯤이면 시장은 좀 더 많이 지금보다 가격적으로나 기간적으로 많이 하락하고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뭔가 호재성 재료들이 나오면 그때 아마 시장은 반등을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은 약세장입니다. 호재에 둔감하고 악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악재들이요, 일단 소문에서 시작해서 사실로 확인되고 그러고 나면 이게 더 이상 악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소문만 무성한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게 사실로 확인될 때까지, 드러날 때까지는 앞으로 코인 시장은요, 가격적으로나 기간적으로나 더 많이 빠지고 오랜 시간 동안 횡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리플 관련해서 장기 투자자들은 어떻게 이 상황을 해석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삼월 사일이죠. 아, 오늘이 삼월 사일이니까 제가 삼월 삼일 날 여러분들께 그 리플을 어, 어제죠. 삼월 삼일 날 한 열 시경에 제가 리플 숏 포지션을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제가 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세 개에 대해서 제가 어제 숏 포지션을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총 세 번의 거래가 있었고요. 그 중에 두 번은 손절하고 한 번은 하방으로 크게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상황이고, 앞에 거래했던 두 번의 거래는 이제 약, 어, 약손절로 끝냈고 나머지 세 번째 거래에서 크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어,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어제 이 구간에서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가 이 상단선과 하단선이 중요하다. 여기 수치 보이시죠? 여기서 매도를 때리는데 만약에 이 상단선을 만약에 재돌파하게 되면 이때는 매수로 스위칭해야 되고, 그리고 난 이후에도 만약에 이게 시세가 나지 않고 다시 밴드 하단을 이탈하면 최종적으로 매도를 때려야 된다, 스위칭을. 그러니까 보통 저는 텔레그램방 식구들한테 어, 이렇게 저항선과 지지선이 정해지면 저는 어, 총 세 번의 거래를 예, 권해드립니다. 근데 어제 다행히 리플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급등하고 난 이후에 삼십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난 이후에 이렇게 밴드 값이 만들어지면서 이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운이 좋게도요, 숏 포지션 기준으로 저희가 보통 레버리지를 열 배를 쓰거든요. 보통 지금 열 배를 쓰는데 현재 약 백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현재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 숏 포지션을 어제 잡은 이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리플 관련해서 이제 장기 투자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트 분석도 좀 함께 해드릴 건데요. 이제 이거 보시는 화면은 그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사실 이제 어제 제가 그 말씀드렸을 때 어제 사실은 흐름이 이렇게 됐었어요. 흐름이 이렇게 된 겁니다. 어제요. 이게 이제 선이 세 개가 보이실 거예요. 총 네 개가. 네 개가 보이실 건데, 제가 이제 이 네 개의 선을 가지고 어제, 어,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 파동 하나가 제가 일, 이, 자, 이 구간, 이 구간, 이거를 조금 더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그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A, B, C, A, B, C. 그래서 이 파동을 중심값으로 잡고, 이 파동을 중심값으로 잡고, 이 중심값에서 이 최상단과 하단을 대칭값으로 잡아서, 이건 매매 근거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이 중심값을 기준으로 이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이 세 개의 선을 하나의 밴드값으로 잡고 매매가 진행이 되고, 만약에 이 하단을 이탈하게 되면 이 하단 기준선을 기준으로 최상단까지 세 개를 하나의 세트로 묶어가지고 밴드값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따라서 실제로 이 하단을 좀 이탈을 해줬죠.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과감하게 매도 포지션을 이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난 이후에 다행히도 이 밴드 값이 지켜지면서 하방으로 거의 약 백팔십 퍼센트 정도의 지금 현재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포지션을 언제까지 들고 가야 되느냐? 이제 보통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때는 손익비를 일 대 삼으로 잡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손익비를 예를 들면 이 밴드 값의 세 배죠. 그러니까 일 대 삼으로 잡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정도 영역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실질적인 보유 물량이 이제 칠십 퍼센트는 이제 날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만 앞으로 사십팔 시간 동안 이제 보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팔 시간 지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이 포지션은, 어, 청산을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어제 제가 잡아드렸던 포지션을 가지고 현재 지금 매매가 진행 중인 거고요. 지금 현재 이제 삼월 사일이니까 새롭게 이제 포지션이 또 새롭게 이제 밴드 값이 설, 설정되면서 새롭게 포지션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제 이러한 포지션은 아직까지는 좀 의미 있는 밴드 중심값이 나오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통, 보통, 어, 저녁 일곱 시 이후부터, 이후부터 좀 의미 있는 밴드 값이, 어, 그때부터, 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때 밴드값 상하단이 이제 구조적으로 나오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어, 설명을, 어, 드리면서 이미지랑 함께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텔레그램 채널 이제 참여 방법은요. 보시는 화면처럼 공일공 구팔구삼 삼일사팔로 여러분들께서 참여라고 문자를 주시면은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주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링크 주소를 클릭하셔서 예, 들어오시면 예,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다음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어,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다면 이제 리플, 어, 리플 관련해서 우리가, 어, 장기 투자자라면, 어, 현재 시세를 우리가 좀 어떻게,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그 대내외적인 어떤 그 이슈들과 연계해서, 어, 리플의 지금 현재 차트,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차트의 흐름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고, 장기 투자자라면 이거를 좀 어떻게 받아들이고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요, 잠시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리플 일봉 차트이거든요. 리플 일봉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그 차트를 통해서 좀 파악할 수 있는 거는요, 자, 과거 사례를 통해서 몇 가지 좀 기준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일단은 뭐 현재 리플의 상황이 앞으로 뭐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이거는 이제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알 수 있는 거는, 어, 이겁니다. 가운데 보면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있죠. 지금 리플은요, 지금 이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너무나 커요. 그러니까 이격도가 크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격도는 사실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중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격도가 크면 클수록 이동평균선이 이 시세를 끌어당기는 힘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은, 그동안은 시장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미국 시장도 나쁘지 않았고 코인 시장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잖아요. 악재가 없었고. 그런데 문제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이격도가 엄청나게 큰 상황에서도 주가가 버틸 수가 있었어요. 리플의 주가가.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좀 바뀌었죠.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호재에 둔, 둔감하고 악재에 민감해지는 형태로 지금 수급 구조가 바뀌어 버렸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이 시세가 이 이동평균선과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또 다른 뭔가 대형 호재가 터지지 않으면 볼린저 밴드 이 하단과 이 이동평균선 중심선과의 이 중간값까지 또는 최, 그리고 좀 더 악재가 더 진행될 경우에는 이 하단선까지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요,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 차트를 우리가 조금 더 좀 보면 이 사례도 보시면, 자 보십시오. 이격도가 커지니까 결국에는 이동평균선까지 하락을 하죠. 그리고 지지를 받고 난 이후에 올랐는데 이 전고점을 try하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삼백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깨면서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가서 긴 어때요? 기간 조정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현재 리플이 지금 많이 오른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리플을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데서 사실 매수를 하신 분들은 걱정이 없죠. 왜냐면, 왜냐면 현재 수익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리플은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한다라는 전제를 놓고 우리가 차트를 지금 분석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사지 못하고 여기서 산 투자자라면 현재 많이 손실을 보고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팔아버리고 나면은요, 여러분들 다시는 리플을 사실 수가 없으세요. 오히려 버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기 매매가 아니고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장기 투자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를 따지잖아요. 수렴 이후에 발산이 나오죠. 그리고 가격이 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수렴, 기간 조정을 받죠. 그리고 난 이후에 어때요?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폭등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어때요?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런데 사실 장기 투자는요, 이런 구간에서 사야 되는 겁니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나고 난 끝나는 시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나는 시점, 이런 구간에서 하는 게 맞는 거죠. 하지만 대다수의 경험이 없는 투자자들은 이런 구간에서 사기가 매우 힘들죠. 그래서 대부분이 어디서 사느냐? 이런 구간에서 삽니다. 그래서 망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런 구간에서 또 사야 되는데 못 사죠. 왜? 이 가격이 너무 높아 보이니까. 그리고 난 이후에 다시 이 가격을 돌파하게 되면 이때부터 어때요? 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가격 조정이 오면 또 손절해버리죠. 보통 투자자들이요, 이런 데서 사잖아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는 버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잖아요. 이때부터 다 팔아버립니다. 숏 스퀴즈 현상이 나면서 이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죠. 그러면서 큰 폭의 가격 조정이 와요. 그리고 난 이후에 한번 쑥 반등하고 옆으로 횡보하죠. 실제로 일 급 투자자들은요, 이런 데서 코인을 다 쓸어 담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이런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지금 코인을 장기 투자한다고 사시는 분들은 사실 여기서 사신 거잖아요. 어차피 장기 투자를 하실 거면 하실 거라면 이제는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나고 난 이후에 다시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손절하고 난 이후에 다시 내리고 여기서 살 자신 없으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때요? 일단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제 애당초, 애당초 장기 투자라는 거는 가격이 중요합니다. 진입 가격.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면 이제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현재 상황이 좋죠. 삼백육십일 선 이하로 리플 가격이 떨어지면 이때부터 물량을 좀 주섬주섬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딱 이 구조에서, 딱 이 구조에서, 이런 구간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물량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 구간을 버티고 나면 이제 여기를 돌파하면서 이제 날아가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조를 따라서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를 해야 된다. 특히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리플 관련해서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어, 어쨌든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손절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뭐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를 통해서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은요, 예, 사는 구간은 아닙니다. 예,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항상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이 시작되는 구간, 그게 어디라고요? 최소 기준이 예, 삼백육십일 선. 이 구간부터가 뭐 숏 스퀴즈가 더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부터가 일단은 이제 기간 조정이 시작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부터 물량을 이제 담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준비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 일단 모두 다, 어, 준비가 끝났고요. 아, 말씀이 이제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쨌든 오늘 삼월 삼일, 사일이었고 지금 현재 트럼프발 악재가 있다. 이제 그게 어쨌든 뭐 미국 시장을 흔들고 있고, 이러한 매도 심리가 이제 코인 시장까지 일단 불똥이 튀고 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이것 때문에 하락하고 있고, 어, 비트코인이 하락한 폭보다는 현재 알트코인들의 피해가 더 크다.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인 관점으로 코인 투자를 하신 분들 입장이라면 지금은 사실 손절을 해야 될 때다. 어, 그리고 이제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이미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어쨌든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가격과 기간 조정은 필수다. 이제 그거를 인내해야 된다. 그리고 신규 매수를 하실 분들은 아직 가격 조정이 끝난 것 같지가 않다. 그러니까 가격 조정, 그러니까 기간 조정이 시작되는 구간, 이 구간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부터 한번 분할 매수 해봐라. 그러면 이제 기간 조정이 시작되는 구간 어디냐? 이동평균선, 삼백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어, 가격이 이제 부딪히는 그 구간부터가 어, 가격, 가격 조정이 이제 시작되는 구간이니까 한번 그때부터 한번 진행을 해봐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어, 이제 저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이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장 중에 어, 숏과 롱 포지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함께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전화번호로 어, 저한테 어, 전화번호하고 이 전화번호로 저한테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참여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겁니다. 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메이저 코인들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꾸준하게 모니터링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 분 차트를 이용한 장중 어, 트레이딩 매매도 제가 계속해서 어, 관점을 공유해주고 있으니까요. 이걸 참여해서 참고해서 한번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시다면 어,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그 댓글 참여해서 참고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또 컨텐츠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코인투자클럽이었습니다.